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몇 분 한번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시다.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우리의 삶이 완성해져 가고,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셔서 믿음을 완성해 갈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감사로 삶과 믿음을 완성해 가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로 십삼 절 말씀, 슬기로운 믿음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주여 말씀하옵소서 같이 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주의 음성이 들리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도소에 사형수로 수감되어 있던 분이 그곳에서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되었답니다. 그러면서 이 사형수가 만나는 죄수들한테 이렇게 전했답니다. 자네 죽을 준비 됐는가? 죽을 준비는 잘하고 있어? 라고 묻더랍니다. 근데 사형수가 죽을 준비를 잘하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허투루 듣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새겨 듣기 시작했답니다. 그때 이 사형수가 그랬답니다. 죽을 준비 잘해야 돼. 죽을 준비가 뭔지 안가? 예수를 준비하는 거야. 예수 믿는 것이 죽을 준비 잘하는 것이네 라고 하면서 전도했다라고 하거든요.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축하하고 감사하는 절기고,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기다리며 소망하는 절기거든요. 그래서 대림절 기간 동안에 우리가 이 땅에 사지만 마지막 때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을 만날 그날을 준비하자라는 의미로 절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결혼 풍습을 통해서 열 처녀가 신랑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열 처녀 중에 다섯은 미련하다고 그러시고 다섯은 슬기로운 처녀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함께 은혜를 나누면서 우리 모든 성도들도 예수님을 만나고 마지막 때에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슬기로운 믿음 첫 번째는 준비하는 믿음입니다. 오늘 육 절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아멘. 결혼식은 대부분 낮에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유대인 풍습은 그곳 날씨가 더우니까 밤에 주로 결혼식을 한다라고 합니다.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밤에 오지요. 그러면 신부의 친구들, 신부의 들러리들이 한 열 명 정도 신랑을 맞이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밤에 맞이하니까 등불을 들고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런데 신랑이 언제 온다라고 정확하게 때를 가르쳐 주지 않으니까 일찍부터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그 열 처녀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롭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이 열 처녀 다 등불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 신랑을 맞이하러 나왔습니다. 그런데 신랑이 더디오니까 다 졸며 잘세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미련한 처녀들만 졸고 잔 게 아니라 슬기롭다고 한 다섯 처녀들도 졸고 잤거든요. 그러면서 보라 신랑이 왔다 맞으러 나와라 라고 했더니 오늘 칠 절 말씀에 보니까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났다는 거거든요. 미련한 자들이 잔 게 아니라 미련한 자들도 일어났습니다. 슬기로운 자들도 일어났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 가지고 슬기로운 자와 미련한 자를 구분하셨냐면 오늘 삼 절 사 절 말씀에 보니까 미련한 자는 등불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않았고 슬기로운 자는 등불을 가지되 그릇에 기름을 담아 따로 가져왔다라고 말하거든요. 준비에 따라서 슬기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갈렸다라는 거거든요. 잘생겼냐 못생겼냐, 가졌냐 못 가졌냐, 배웠냐 못 가졌냐로 가, 구분하는 게 아니라 준비가 됐냐 안 됐냐, 기름이 준비되어 있느냐 안 됐냐라는 것으로 미련한 자와 슬기로운 자를 구분하셨습니다. 성도님, 저분들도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의 기름을 준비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기름을 준비해서 지혜로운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슬기롭다는 말은 현명하다는 말인데 원어적으로는 이게 집중하다는 의미랍니다. 그러니까 슬기로운 자는 누구에게 집중하냐면 예수님께 집중하는 겁니다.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슬기로운 자이고, 어리석다는 말은, 미련하다는 말은 어리석다는 말인데 원어적으로는 둔하다라는 뜻이랍니다. 그러니까 말씀에 둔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고 둔하게 반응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 앞에 집중하고 집중함으로 말씀을 통해서 준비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이 베다니 나사로 집에 가셨거든요. 그때 성경에 보니까 예수를 위해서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때 마리아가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 앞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아멘. 그러니까 마리아는 향유컵을 예수님께 깨뜨렸거든요. 그래서 발에 붓고 그의 머리털로 씻었다라는 거거든요. 그때 제자들이 왜 이 귀한 것을 낭비하느냐, 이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을 돕는 것이 더 낫겠다라고 할 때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는 예수님 말씀을 뭐라고 말씀하면 이 여인을 괴롭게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그가 내 장래를 준비했다라고 하시면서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인이 행한 일을 기억하라. 옛날 성경은 기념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기념하라고 한 것이 두 가지지 않습니까? 이 여인이 한 일과 성만찬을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이 마리아는 왜 이렇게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할 수 있었냐면 제자들도 준비하지 못했거든요. 근데 누가복음 십삼 삼십구 절에 보니까 마리다가 예수님을 자기 집에 모십니다. 그때 마리아는 음식을 준비하는데 마, 마르다는 음식을 준비하는데 마리아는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라고 그러거든요. 예수님 발 앞에서 말씀을 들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누구에게 집중했다는 겁니까? 예수님께 집중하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다는 것을 깨닫고 향유컵을 준비해서 그의 장례를 준비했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께 집중하면, 예수님께 집중하면 이때를 이길 수 있는 은혜의 기름을 준비하고 믿음의 기름을 준비하고 성령의 기름을 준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도 실은 성전을 짓고 싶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너는 피를 많이 흘려서 안 된다는 거죠. 그때 다윗이 에라 모르겠다고 포기해버린 것이 아니라 솔로몬이 성전, 그 아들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뭐 했습니까? 다 준비해놨거든요. 성도 여러분, 근데 실은 준비한 다윗을 기억합니까? 그것을 지은 솔로몬을 기억합니까? 둘 다 다 기억하지만 실은 성경은 누굴 더 많이 기억하냐면 다윗을 더 기억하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준비하는 것은 눈에 띄지 않거든요. 그런데 누가 기억하시냐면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여러분들도 자녀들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로 준비하고 또 교회 앞날을 위해서 준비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자의 믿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들이 그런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름을 준비하지 않는 사람과 기름을 준비한 사람의 차이는 평상시에는 드러나지 않습니다. 신랑이 일찍 와버렸으면 차이가 안 나는 거죠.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신랑이 더디 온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문제가 생겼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는 언제 드러나는 겁니까? 평상시는 잘 모르죠. 고난을 당해봐야, 어려움을 겪어봐야, 슬픈 일을 겪을 때 그때 뭐냐면 우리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가 드러나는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오늘 신랑이 더디 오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더디 오니까 기름이 다 떨어져 가는 거거든요. 불을 켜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등불이 꺼져 가는 거죠. 그때 기름이 떨어진 미련한 다섯 처녀가 슬기로운 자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야, 기름 좀 빌려주자, 나눠 쓰자 라고 하니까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우리와 너희가 같이 쓰기 위해서 부족할 것 같으니까 파는 자들에게 가서 사라라고 그러거든요. 좀 매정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구원은 나눌 수 없다는 거거든요.
믿음은 나눠줄 수 없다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내 믿음을 내 자식한테 나눠줄 수가 없어요. 나는 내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고 내 자녀는 내 자녀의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각자의 기름은 누가 준비해야 돼요? 각자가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우리 스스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리고 믿고 따를 때 그 믿음으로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이 우리 믿음의 그릇에 기름을 채우고 우리 자녀들의 믿음의 그릇에도 기름을 채울 수 있도록 기도하고 권면하고 양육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음식은 나눌 수 있지요. 피도 나눌 수 있잖아요. 그런데 무엇은 나눌 수 없습니까? 생명은 나눠줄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것처럼 오늘 예수님께서 그 기름은, 그 믿음은 나눠줄 수 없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출생과 죽음을 누가 대신해 줄 수 없는 것처럼 믿음도 누가 대신해 줄 수 없다라는 거거든요. 성도님들이 그렇게 늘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준비하는 것은 언제 준비해야 되냐면 신랑이 온 다음에는 준비할 수 없다는 거거든요. 운동선수가 시합 때 준비할 수는 없지요. 시합 전에 훈련 기간 동안에 준비하고 훈련해서 시합이 딱 되면 그때 준비한 실력을 발휘하고, 시험 보는 학생들이 시험 때 준비하는 학생은 없죠. 시험 보기 전에 준비해서 시험 때 실력을 발휘한 것처럼 우리 신앙도 문제가 생겼을 때 준비는 안 된다는 거죠. 문제가 있기 전에 먼저 뭐 해야 된다는 겁니까? 먼저 기도로, 말씀으로, 예배로 준비해야 문제가 있었을 때 믿음이 사용되게 되고, 특별히 우리가 마지막 때 예수님 앞에 섰을 때 그때는 준비할 시간이 없다는 거죠. 언제 준비해야 되냐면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살 때 하나님 앞에 나갈 준비를 해야 온전한 승리하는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주신 생명이 있는 기간 동안에, 은혜가 있는 기간 동안에 예수님 만날 준비를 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열왕기상 이십 장에 보면 아합 왕 시대 이야기가 있는데 아람 왕 벤하닷이 선전포고문을 보냅니다. 네 땅과 네 자손과 네 아내 네 좋은 것들이 다 내 것이다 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면서 빼앗아 가겠다고, 전쟁하겠다고 그러거든요. 그때 한 선지자가 와가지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너희 손에 붙였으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낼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전쟁에서 이깁니다. 이기고 난 다음에 열왕기상 이십 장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이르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하니라. 아멘. 아람 왕이 한 번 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해가 바뀌면 그 다음에 또 뭐 하니까?
또 쳐들어올 것이니까 힘을 그리고 기르고 왕이 행할 일을 뭐라는 겁니까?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시험이 한 번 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시험이 오는 잖아요. 문제가 한 번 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문제가 오잖아요. 그러니까 뭐 하고 있어야 돼요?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좋은 자동차라도 뭐가 없으면, 기름이 없으면, 요즘은 전기가 없으면 쓸 수가 없잖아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에 준비한 믿음이 어떤 문제나 어떤 상황이나 어떤 조건이 들어가면 그것을 쓰거든요. 그러면 뭐 합니까? 사용했잖아요. 떨어졌어요. 그럼 다시 뭐 해야 돼요? 다시 충전해야 돼요. 다시 재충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자동차는 어디로 갑니까? 기름을 넣기 위해서 주유소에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성도는 어디로 와야 돼요? 하나님의 영적 주유소인 교회에 와서 예배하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말씀하며 믿음의 기름을 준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일을 위해서 계속해서 뭐 해야 되냐면 우리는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서 그러면 성령은 어떻게 우리가 받을 수 있느냐라는 거죠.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 <clears throat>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뭘 주신다는 겁니까? 성령을 주신다는 거죠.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기도는 필요할 때만 하고 안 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해야 기름을 준비하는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아멘. 성령이 언제 오냐면 말씀 들을 때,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가서 말씀을 전할 때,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이 그 각 사람에게 임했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성도 여러분, 말씀은 한 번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뭐예요? 듣고 또 들을 때 그 말씀을 들은 기름을 갖고 있다가 필요할 때 사용하고 또 말씀을 들어서 채우고 준비해야 또 다가오는 여러 가지 문제와 위기를 이겨낼 수 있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이렇게 말씀을 들음으로 기름을 준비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사도행전 오 장 삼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아멘. 베드로와 사도들이 예수가 그리스도이고 주인 것을 증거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성령도 증거하시는데 그 성령이 누구에게 오시냐면 순종하는 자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뭐하면 순종하면 성령의 기름을 채우는 시간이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순종하고 또 순종하고 순종함으로 성령의 기름을 채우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또 성령을 주시고 또 회개하면 성령을 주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기도할 때 성령 주시고, 말씀 들을 때 성령 주시고, 순종할 때 성령 주시고, 회개할 때 성령을 주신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 모든 것을 싸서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예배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예배하면 성령, 기름을 준비하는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오늘 살 수 있는 은혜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은혜를 썼어요. 그러면 또 내일을 살 수 있는 뭐가 필요해요? 또 은혜가 필요해서 또 뭐 해야 되는 겁니까? 채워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기도함으로, 말씀을 들음으로, 순종함으로, 회개함으로 성령의 기름을 부어서 각각 승리하여 슬기로운 자로 인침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슬기로운 믿음 두 번째는 깨어있는 믿음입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그러므로 너희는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초대교회 때 로마에서 핍박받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무덤으로 피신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카타콤인데 거기서 몇 년 동안 있었냐면 삼백 년을 있었답니다. 말이 삼백 년이지 실은 삼 대, 사 대가 지나는 긴 세월 동안 믿음을 지키겠다고 그곳에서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초대교회 성도들이 표시가 하나 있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물고기 표시. 헬라어로 물고기가 익투스라는 말인데 그 첫 글자들이 뭐 어떤 의미를 부여했냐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 이렇게 의미를 부여해서 물고기 표시가 있는 사람, 물고기 표시가 있는 집은 뭐냐면 예수 믿는 사람이다 라는 것으로 서로 이제 암호로 사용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또 다른 의미는 물고기는 죽어서도 눈을 뜨고 있다면서요. 시장 생선판에 가보면 이게 잡혀온 물고기들이 다 눈 뜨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성도는 죽으나 사나 항상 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의미로 물고기를 사용했다라고 하거든요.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깨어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오늘 십 절 말씀입니다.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살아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아멘. 그러니까 준비했던 자들, 신랑이 오므로 준비했던 자들은 함께 잔치에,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했다는 겁니까? 문이 닫혀버려요. 그러니까 문이 닫히면 때가 지나면 뭐 할 수 없다는 겁니까? 열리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회를 잃어버리면 다시 붙들기가 어렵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성도 여러분, 이게 세상의 기회는 시간이 지나면 또 올 수 있지만 영적인 기회는 한 번 잃어버리면 다시 찾기가 어렵고, 성도 마지막 때 우리가 심판대 앞에 딱 서버리면, 문이 닫혀버리면 다시는 열 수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그날과 그때는 너희가 알지 못하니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성경에는 때가 두 가지 때가 있습니다. 크로노스라고 하는 일반적인 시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카이로스라고 하는 하나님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 시간에 맞춰가는 거냐면 하나님의 시간에 맞추기 위해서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가나 혼인잔치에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가서 저들에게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하거든요. 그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으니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라고 하거든요. 그때 마리아가 뭐라고 말합니까? 하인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뭐라는 겁니까? 그대로 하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 뭐 하신다는 거예요? 말씀을 하셔요. 물을 채우라, 떠서 갖다 주어라 라고 하시는 말씀을 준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 말씀을 뭐 해야 돼요? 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자고 있으면 듣지 못하니까 깨어 있으라라는 거거든요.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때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깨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서울 총각과 강원도 처녀가 서로 사랑해가지고 결혼하기로 약속해서 날을 잡았답니다. 서울 총각이 강원도 처녀 동네에 가서 이제 결혼식을 하러 갔는데 깜짝 놀랐답니다. 왜냐하면 신부가 준비를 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아니, 우리가 결혼한 날이라고 했는데 왜 준비를 안 하고 있냐라고 했더니 신부가 그러더랍니다. 무슨 소리냐, 아직도 한 달이나 남았는데 그러더랍니다. 그러니까 서울 총각은 양력으로 날을 잡았고 강원도 처녀는 음력으로 날을 잡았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는 지금 힘들고 바빠서 지금 당장 뭐 해달라고, 응답해달라고, 해결해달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때는 우리 때와 뭐 한다는 겁니까? 달라요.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달라요. 그런데 신앙이 깨어있다는 것은 내 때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누구 때? 하나님의 때에 맞추는 것이고 하나님의 방법에 맞출 때 그때 지혜로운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그런 것처럼들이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육 장 칠 장에 보면 노아 홍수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노아 홍수 기간 동안 위해서 방주를 지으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백이십 년 동안 지으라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이 백이십 년은 하나님이 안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에게 주신 은혜의 때거든요. 백이십 년 동안 회개하고 하나님 믿고 구원받으라는 거죠. 방주를 다 지었습니다. 그리고 노아 가족과 그리고 짐승들이 다 방주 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칠 일이 지난 다음에 사십 주 사십 년 동안 비가 내렸거든요. 그런데 창세기 칠 장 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아멘. 노아가 들어간 다음에 하나님께서 뭐 해버렸다는 겁니까? 문을 닫아버렸어요. 성도 여러분, 일주일 동안 비가 안 올 때는 사람들이 뭐 했겠습니까? 그렇지, 별일 없어. 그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일주일이 지난 다음에 비가 오기 시작해요. 하루 이틀, 십 일, 이십 일 지나면 가서 무엇을 열어달라고 그러겠습니까? 방주 문을 두드리면서 열어달라고 했겠죠. 근데 열어줘요, 안 열어줘요? 안 열려요. 오늘 또 본문 말씀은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기름을 사러 가서 돌아온 여인들이 예수님께 주여, 주여 문을 열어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도무지 너희를 알지 못한다 라고 하시거든요. 성도 여러분, 때가 지나버리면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거든요. 성도에서 저들이 깨어서 늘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울왕도 실은 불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거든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냐라고 했을 때 그가 깨어있는 심령이었으면 그때 뭐 하면 됩니까? 회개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범죄하고 난 다음에 나단 선지자가 당신이 그 사람입니다 라고 말했을 때 다윗은 회개하거든요. 성도 여러분, 깨어있는 믿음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나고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깨어있어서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객선 한 척이 운행을 하다가 이게 암초에 부딪혀서 난파되었답니다. 다행히 가까운 데 무인도가 있어서 그 승객들이 피신하고 거기에 있는 음식물, 씨앗들, 식량들도 다 갖고 오게 됐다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무인도에 있으니까 언제 구원받을 줄 모르니까 지혜롭게 사람들이 우리가 씨앗을 심자, 그래서 곡식을 준비해 놓자라고 하면서 땅을 파면서 씨를 뿌리기 시작했답니다. 그런데 땅을 파다가 뭐가 나오기 시작하냐면 금덩이들이 나오기 시작하더랍니다. 땅을 파면 금이 나와요. 땅이 파면 금이 나와. 그러다 뭘 잊어버렸냐면 씨 뿌린 걸 잊어버리고 금만 캐다가 금을 캐고 몇 달 동안 즐거워했답니다. 그런데 음식이 떨어지고 나니까 뭐냐면 사람들이 굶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놈의 황금덩이를 아무리 보고 있어도 배가 부르지 않는 거지요. 그래서 다 굶어 죽었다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성도, 우리도 세상에 살면서 자꾸 세상의 재미, 세상의 욕심, 세상의 풍속을 따라가다 보면 무엇을 잊어버리냐면 하나님의 때를 잊어버린다는 거죠. 그러다가 그때가 딱 닥치면 그때 후에도 늦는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깨어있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깨어있다라는 의미가 헬라어로 어떤 의미냐면 정신 차리다라는 의미랍니다. 성도, 우리가 지금이 정신 차릴 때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코로나 때문에 이 년 넘게 넘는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이게 언제 끝날지도 아직 모르잖아요. 뉴스에 보니까 더 센 것이 나왔다라고 하는데 그럼 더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피곤하고 지쳐가고 믿는 성도들도 영적으로 어두워질 수 있고 잠잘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때가 우리가 깨어날 때이고 이때 더 하나님을 찾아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 절 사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기도하셨거든요. 무엇을 두고? 앞에 올 십자가를 놔두고. 그런데 제자들은 피곤해서 자고 있거든요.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한 시간을 나와 함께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이 깨어 기도하지 않았더니 십자가 앞에서 다 뭐 했습니까? 도망가 버렸습니다. 왜냐하면 뭐가 없으니까. 십자가를 감당할 능력이 없으니까. 예수님은 깨어 기도했더니 십자가를 감당할 능력이 있어서 그걸 감당하시고 승리하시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깨어 기도하면, 깨어 기름을 준비하면 믿음의 불을 밝힐 수 있고, 그리고 은혜의 불을 밝힐 수 있고, 소망의 불을 밝혀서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이 대림절 기간 동안에 우리가 만날 예수님을 준비하는 성도들 되시고, 또 이때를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을 준비하는 성도들이 되셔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복된 줄 알게 해주시고 대림절로 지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름이 준비되었는지 점검하게 하시고 우리가 이때 영적으로 깨어있는지 잠자는지 점검케 해주시어서 주님을 만날 준비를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나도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예배 가운데 성령의 기름을 채우게 하시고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